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laughs> 출근하고 있는 길입니다. 머리야.
지금 출근 중이에요.
네, 수련관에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올라가겠습니다.
이곳은 수련관 주차장 출근해요.
내리겠습니다. 갑시다. 발걸음이 무겁네요.
아, 오늘은 또 얼마나 <laughs> 얼마나 많은 일이 있을지. 이곳은 저희가 수련관 주차장에서 올라가는 길. 자, 다 왔습니다.
저기 누군가 저기 누군가 열심히 뛰어오는.
누가 오나요? 왜? 누구죠?
지각은 절대 안 돼! 지각! 지각!
한나쌤이 오고 있어. 이제 오면 열을 잽니다, 일단. 네, 선생님들 일단 열을 재고 보이시나요?
네, 35.6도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다행이네요.
저 찍어주세요.
아, 저도 그럼 카드를 찍고.
네, 이게 돼야 출근을 한 겁니다. 안 하면 <laughs> 출근이 아니에요.
오전 업무를 시작합니다. 자리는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
뭐를 해야 하냐면 특별 프로그램 저희가 라이브 방송하는 거 시행안 작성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이번 주에 방송할 내용 정리해서 필요한 준비물도 좀 정리해보려고 해요.
네, 이제 개인 업무 할 시간인데요. 저는 이번 주에 진행되는 라이브 방송 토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업무 중이에요. 저는 지금 업무 중이고 이번 주에 오늘 해야 할 업무는 제가 교육팀 회의록을 작성해야 되고요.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군산청소년수련관 방과후 아카데미 조한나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초계국수, 닭칼국수, 닭국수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렇게 열띤 회의를 했지만 결국 점심은 우리가 춤 연습하는 제목 <laughs> 치킨 누들숲 한국적으로 바꾼 초계국수.
미미쌤의 퇴근길 찍어드려야지. 맞아요. 퇴근 성공. 퇴근 성공했어. 여기도 성공. 안녕. 아니 왜 그렇게 <laughs> 나는 거야? 왜 이렇게 신이 났어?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안녕히 가세요.
다시 한번 조합을 한번 해보세요.
정말 지금은 기회의 상품이 있어요. <laughs> 잊지 못할 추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laughs> 연예인 같다 지웠어요. 팬들한테 지금 하는 거예요.
지훈 쌤이 일로 와.